지난 2달 동안 정말 많은 바이어가 집 구매에 나섰는데요. 올해 매도되지 못했던 매물들까지 빠른 속도로 부동산 시장에서 사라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가격 혜택으로 인해서 인기가 많은 신규 콘도 빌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다루는 내용을 도움이 필요한 다른 분들에게도 share가 가능하다고 해요. 그래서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하셔서 새로운 정보도 많이 얻어가세요. 작년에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빌딩인데요. 빌딩 공사 초기여서 구조물만 보여드렸어요. 그런데 지금은 건물이 많이 정리됐고요. 빌딩 안에 모델 아파트도 만들어서 많은 발전이 있었어요. 원래는 올 봄에 closing 예정이었는데요. 코로나 19으로 모든 경제가 멈추면서 공사도 진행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조금 늦어진 7월 말부터 closing 시작 예정이라고 해요. 지난 포스팅에서 sales 갤러리 보여드렸죠. 아직까지 갤러리에서 설명을 듣고 공사 현장으로 아파트를 보기 위해서 이동을 하는데요. 2월 셋째 주에는 Temporary of Occupancy라는 빌딩 내에서 합법적으로 거주를 할 수 있는 허가증을 받았어요. 그래서 세일즈 사무실을 곧 빌딩 내부로 옮기게 되면은 빌딩 내에서 모든 확인이 가능해져요. 지금 보시는 사진은 모델하우스 부엌인데요. 맨하탄의 모델하우스는 two bed 기준으로 샘플을 만들어서 보이는 부엌은 two bed 부엌이에요. 그리고 아파트 빌딩 자체가 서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sales 갤러리 view에서 몇 블록 북쪽으로 이동한다고 생각하시면 편한데요. 아무래도 sales 갤러리가 남쪽 끝에 위치해 있어서 open view이지만 아파트 빌딩에서 완전한 open view를 즐기려면은 25층 이상의 아파트에서 가능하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Sales 갤러리 쇼룸인데요. 아파트 건물 모형이랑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여러 자료를 보여주는 큰 스크린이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아래 흰색 건물 14층까지 그리고 오른쪽에 조그만 빨간 벽돌 건물에는 트라이베카에 있던 공립학교가 옮겨올 예정이에요. 그래서 아파트는 15층부터 시작이고요. 그리고 사진에서 확인을 해보시면 빌딩이 5개의 섹션으로 나뉘어서 기역자 형태로 꺾여 있는데요. 이런 특이한 건축으로 모든 아파트가 남향을 바라보고 있어요. 건물을 개발한 개발업자랑 마케팅 담당 회사의 평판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트리니티 플레이스 홀딩이라는 뉴욕 증권 거래소에도 상장이 돼 있는 탄탄한 회사가 개발을 맡았고요. 더 마케팅 디렉터라는 뉴저지랑 맨하튼에서 이제 많은 신규 콘도를 담당하는 평판이 좋은 회사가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어요. 이 마케팅 회사는 제가 지난번 소개해드렸던 월가의 재개발 아파트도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어요. 건물을 지은 건축가랑 내부 인테리어를 담당한 디자이너도 굉장히 중요하죠.
건축에는 댄 캐플레인이라는 유명한 건축가가 맡았는데요. 맨해튼 전 지역이랑 브루클린부터 롱아일랜드 시티까지 많은 거주 공간을 건축을 했어요. 그리고 빌딩 인테리어는 데브라 벌크라는 럭셔리 주거 공간만 전문으로 디자인을 하는 유명한 인테리어 디자이너가 담당을 했고요. millionaire 길에 잘 알려져 있는 432 파크 애비뉴를 디자인한 인테리어 디자이너이기도 해요. 빌딩의 위치는 검은색으로 표시가 돼 있고요. 배터리 파크랑 세계무역센터 그리고 트라이베카랑 굉장히 가까워요. 코로나 19 lockdown이 된 이후에 아파트 가격을 낮추면서 재단장을 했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계약이 되고 있고요. 주변 지역의 다른 신규 콘도보다 저렴한 가격을 선보일 수가 있는 이유는 콘도 주변에 공원을 지으면서 지역을 그린 공간으로 바꾸는 데 기여를 하면서 뉴욕시의 혜택을 받아서 건설이 된 건물이라서 건설업자가 받는 혜택 일부를 바이어한테 디스카운트를 해주더라도 다른 신축 빌딩보다 손해를 보지 않고 계약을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보이는 화장실은 갤러리에 있는 two bed의 작은 화장실 샘플이에요. 그리고 one bed도 입구에 powder room이 있어서 손님용으로 쓸 수 있는 화장실이 있는데요. 샤워 공간이 없어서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나중에 매도를 할 때 큰 장점이 되는 공간이에요. Two bed의 화장실 샘플로 one bed는 샤워 부스만 없는 크기고요. 세일즈 갤러리에 있는 아파트 복도가 될 샘플이에요. 그리고 15층에서 27층 B라인은 모두 one bed고요. 빌딩에서 총 13개의 one bed가 있는데요. 거실 옆에 위치한 부엌에는 모두 custom 제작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Two bed랑 마찬가지로 island 부엌이에요. 가스레인지 위에 있는 팬은 밖으로 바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냄새 걱정이 없다고 하고요. 냉장고 옆에 구멍이 있는 벽면에는 세탁기랑 건조기가 들어있어요. One bed 방 모습이에요. 사이즈가 넉넉해서 king size 침대를 놓고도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높은 층으로 올라갈수록 더 open view로 바뀌고요. One bed 화장실은 모델 하우스에서 보여드린 two bed 화장실에서 샤워 부스만 빠져 있죠. 그리고 powder room은 아파트 사이즈랑은 관계가 없이 똑같은 사이즈예요. 이제 마무리 공사가 진행 중인 빌딩으로 이동을 하면은 20층에 one bed 모델 하우스가 있는데요. 거실에서 촬영한 view인데 맞은편 건물이 워낙 낮아서 앞이 탁 트여 있어요. 맞은편에 차가 보이는 옥상은 뉴욕 교통을 담당하는 MTA에서 소유한 공영 주차장이에요. 실제 아파트 view를 보시면은 창문 너머로 허드슨 강이 보이죠? 강 앞에 건물이 배터리 파크라서 바로 길만 건너면은 강가를 따라서 북쪽의 할렘까지 막힘없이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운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잘 돼 있어서 이스트보다는 편리하게 이동이 가능해요. 보시는 것처럼 모든 아파트의 거실에는 구조적인 굴곡을 만들어서 남향을 바라보도록 설계가 돼 있어요. 그래서 강가 view를 잃지 않는 장점이 있어요. 건설 초기에 방문했을 당시에 촬영한 모습인데요. 아파트가 15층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햇빛도 잘 들어오고 view도 답답하게 막히지가 않아 있어요. 역시 지난번 방문 사진이고 15층에 있는 one bed 사진인데요. 맞은편 주차장보다 높은 위치에 있어서 제일 낮은 층도 앞이 막히지를 않았어요. 이제 비디오로 촬영한 one bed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화장실은 powder room으로 입구에 위치를 해 있어요. 손님이 왔을 때 이용하기 아주 좋은 공간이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부엌이 나오고 powder room 맞은편에는 closet이 있어서 짐을 보관할 수도 있고 겉옷을 보관을 해서 외출을 하기 전에 꺼내 입기 편한 창고 겸 옷장이에요. 거실도 사이즈가 커서요. 식탁을 놓고도 큰 소파를 놓을 공간이 넉넉하고요. 창가로 가보면은 건물 너머로 보이는 강은 허드슨 강이고요. 햇빛이 아주 잘 들고 맞은편에 설명드린 주차장이 낮아서 답답하지 않아요. 그리고 지금 보이는 부분은 아까 설명드린 빌딩 구조로 거실에서 보이는 남향이고 역시 강가 view를 감상하실 수가 있어요. 거실에서 보이는 부엌이랑 입구 모습이고요. 오른쪽에는 방이 있는데요. 방문 바로 옆에 들어오면은 욕조가 있는 full 화장실이 있어요. 그리고 방 안으로 들어오면은 옷장이 있고 침대를 놓고도 공간이 많이 있어서 서랍장을 놓아도 여유가 있고요. 방도 역시 서향이라서 허드슨 리버를 바라보고 해도 아주 잘 들어오고요. 한 벽면을 오피스 공간으로 이용을 해도 될 만큼 넉넉한 사이즈의 방이에요. 부엌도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요. 냉장고 옆에는 세탁기랑 건조기가 있어요. 부엌 가구도 모두 붙박이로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고요. 조금 전에 설명을 드렸듯이 맞은편은 MTA 공공기관에서 소유를 하고 있는 주차장 건물이에요. 그래서 재건설이 되려면은 여러 조건이 충족이 돼야 하는데요. 현재 MTA가 거의 파산 직전이라는 이야기를 지난 부동산 전망에서 설명을 드렸죠. 그것보다 더 큰 문제는 주차장과 연결이 된 랜드마크가 있어서 함부로 공사를 할 수가 없어요. 여기서 랜드마크는 오래된 건축물을 보존하기 위해서 생긴 법이고요. 랜드마크로 지정이 된 빌딩의 보수나 철거가 엄격하게 금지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구 하나 바꾸는 것도 승인을 받아야 할 정도로 까다로운 규칙이 있기 때문에 구조 변경이 사실상은 불가능한 부분이에요. 게다가 주차장 건물이 브루클린으로 가는 터널이랑 연결이 돼 있어서 재건설이 되려면은 터널을 봉쇄해야 하기 때문에 엄청난 교통체증으로 인해서 반대가 심할 거예요.
창문이 잘 닫혀 있지 않아서 흐릿하게 보이지만 노을이 지는 저녁이면은 아파트 전체가 한 폭의 그림을 감상하는 느낌이에요. 보시는 도면은 B 라인이고요. 방 한 개에 화장실 1.5개짜리고 15층부터 34층까지 있어요. 남서향으로 허드슨 River view를 바라보고 있고 가격은 129만 5천 불로 시작을 하고요. 한화로는 14억 5천이에요. 그리고 사이즈는 842 square feet 24평 정도고요. Square feet 가격은 1,538불부터 시작을 하고 부동산 tax는 1,459불, 관리비는 871불이 드는 아파트예요. 낮은 층은 저렴한 가격대로 인해서 빨리 계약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지난번에 집 가격이 아닌 square feet 가격이 가장 중요하다고 설명을 드렸었죠. 전체 가격이 저렴한 것보다는 얼마나 큰 사이즈의 아파트를 square feet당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Square feet당 1,500불로 허드슨 River view를 바라보는 신규 콘도는 찾을 수가 없을 거예요. 재매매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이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아마 허드슨 강변으로 집을 많이 찾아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이제 two bed 아파트를 소개해 드릴게요. 15층부터 C 라인의 two bed 구매가 가능하고요. 28층부터는 B 라인이 one bed에서 two bed로 바뀌는데요. Sales gallery에서 모델로 보여드렸던 two bed 화장실이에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view는 20층 C 라인의 two bed 작은 방인데요. 거실로 나와도 아까 one bed에서 보여드렸던 20층 B 라인이랑 크게 차이가 나지를 않아요. 역시 사이드로 남향을 바라보고 있어서 남서쪽으로 강가 view를 감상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사진은 17층에 있는 C 라인 거실 view인데요. 20층보다는 맞은편 건물이 조금 가깝게 느껴지시죠? 맞은편 오른쪽에 있는 건물이 층계식으로 지어져 가지고 위층으로 올라갈수록 좁아지는 구조라서 높은 층으로 올라갈수록 더 오픈된 느낌이에요. 그리고 two bed C 라인도 역시 입구에 closet이 있어서 짐을 보관할 수가 있고요. 바로 옆에는 one bed랑은 달리 입구에 세탁실이 있어요. 그리고 입구를 경계로 같은 사이즈의 powder room이 있고요. 안쪽으로 거실이 보이는데요. One bed랑 비슷한 사이즈의 거실이에요. One bed에 있었던 방이 two bed에서는 이제 작은 방이 되는데요. 화장실 사이즈도 거의 같고 방 사이즈랑 view도 one bed랑 흡사해요. 보시는 것처럼 건물이 막혀 있지가 않아서 해도 잘 들고요. 방 밖으로 나오면 보이는 부엌 구조도 비슷하고요. 큰 방으로 들어오면은 화장실로 가는 공간에 큰 옷장이 두 개가 있는데요. 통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옷장문을 없애게 되면은 넓은 공간을 실용적으로 활용이 가능할 수가 있어요. 큰 방 화장실은 변기에 문이 따로 달려 있고요. 샘플 화장실에서 확인한 것처럼 샤워부스랑 욕조가 같이 있어서 실용적이에요.
큰 방 역시 서쪽을 바라보고 있고요. 허드슨 강이 조금 덜 보이기는 하지만 햇빛은 여전히 잘 들어와요. 거실에서 보는 view는 남향이 같이 있어서요. 더 오픈된 view를 즐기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부엌도 세탁실이 입구에 있기 때문에 캐비넷이 많아서 부엌 살림이 많아도 보관 걱정이 없고요. 지금 보시는 도면은 C라인 방 2개 화장실 2.5개짜리고요. 15층에서 27층까지 C라인 2bed가 있고 남서향 허드슨 river view를 바라보고 있고요. 가격은 209만 5천 불부터 시작을 하고요. 한화로는 23억 5천 정도예요. 사이즈는 1328 square feet 38평 정도고요. square feet당 가격은 1577불부터 시작하고요. 부동산 tax는 2301불, 관리비는 1374불이 들어가는 아파트예요. C라인 28층 이상은 3bed로 바뀌고요. A라인은 15층부터 3bed고 36층부터는 4bed로 바뀌고요. A라인은 완벽한 남서향이기 때문에 넓게 둘러진 강가 view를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게다가 같은 구조의 아파트 부동산세가 모두 같아서 높은 층을 구매한다고 부동산세가 더 높아지지 않는 특이한 케이스인데요. 예를 들어서 15B one bed 부동산세랑 20B 부동산세가 같다는 이야기예요. 이 부분은 건물이 지어질 때부터 책정된 가격이라서 변동은 없다고 해서 큰 혜택이 되는 부분이에요. 이제 D라인 two bed를 살펴볼게요. D라인 거실 모습이고요. 다른 라인보다 조금 더 북쪽에 위치해 있지만은 view는 역시 서쪽을 바라보고 있고요. 부분으로 동남북을 골고루 바라보고 있는 아파트예요. 큰 방에서 보이는 view인데요. 세계무역센터를 바라보고 있어요. 20층이라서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맞은편 건물이 계단식으로 좁아지면서 더 오픈 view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왼쪽 사진은 예상 view를 촬영해서 만든 부분이라 반대편 건물이 굉장히 가깝게 보이지만은 오른쪽에 실제 촬영 사진을 보시면은 가까이 다가서서 찍었는데도 반대편 건물이랑 공간 확보가 잘 돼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two bed 화장실은 모두 비슷한 모습이고요. 작은 방은 동북향이라서 월가 중심을 바라보고 있어요. 역시 실제 아파트를 살펴보면은 작은 방이 사진과 같이 꾸며져 있고요. view도 월가 중심을 바라보고 있고 아래는 유명한 트리니티 교회가 보이고요. 작은 방에도 화장실이 있고 거실을 살펴보면은 다른 라인의 아파트랑 크게 다르지가 않고요. 거실 크기도 다른 아파트랑 큰 차이가 없이 넉넉한 공간이에요. 큰 방으로 들어서면은 바로 큰 옷장이 보이고요. 오피스로 이용해도 될 만큼 넉넉한 공간이에요.
그리고 맞은편에 높은 건물이 있지만은 설명을 드렸듯이 계단식 건물이라 답답하게 막혀있지 않고 아트데코 건물이라서 미관도 해치지를 않아요. D라인 도면을 보시면 방 2개, 화장실 2.5개짜리고요. 15층부터 시작을 해요. 동서남북향을 다 바라보고 있고 허드슨 river view가 제일 메인이고요. 가격은 207만 5천 불부터 시작을 하고 한화로는 23억 3천 정도예요. 그리고 사이즈는 1371 square feet 39평 정도고요. Square feet 가격은 1513불부터 시작을 하고 부동산 tax는 2375불, 관리비는 1419불이 들어가는 아파트예요. 맨해튼 아파트를 실거주지로 이용을 하시게 되면 부동산세 17.5% 감면을 받는다고 이전에 설명을 드렸었죠. 공립학교가 있는 지역일 경우에는 Star Credit으로 293불까지 감면 받으실 수 있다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리고 처음 빌딩 소개해 드릴 때 트라이베카 공립학교가 둥지를 틀기 때문에 Star Credit은 세금 보고하실 때 환급 신청을 하실 수가 있어요. 부대 시설을 살펴보면은 24시 doorman이 상주를 하고 공을 많이 들인 헬스클럽이 있는데요. 허드슨 river를 바라보면서 운동을 할 수 있고 두 층을 오픈하고 층고를 높여서요. 고급 호텔 헬스클럽과 같은 인테리어예요. 라운지 역시 허드슨 강을 바라보고 있고 미리 예약을 하면은 개인 파티용으로 사용을 할 수도 있어요. 놀이방도 높은 층에 위치해 있어서 탁 트인 view를 즐기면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바베큐 공간이 마련이 된 roof deck인데요. 한쪽 공간에는 앉는 곳에 heating 시설이 돼 있어서 겨울에도 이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리고 반려동물이랑 스파도 마련이 돼 있어서 산책이랑 목욕도 빌딩 안에서 하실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고요. 맨해튼 업타운이랑 브루클린으로 가는 지하철이 모두 한 블럭 안에 있어서요. 교통도 굉장히 편리하고요. 몇 블록 걸어가시면은 지하철 라인이 만나는 풀턴 스트리트 역이 있어서 뉴욕 어디든지 이동이 가능하고요. 뉴저지로 가는 PATH랑 조만간 JFK로 가는 기차도 연결 예정이라고 하니까 교통도 굉장히 최상이에요. 학군도 아주 중요하죠. 처음에 설명드렸듯이 PS 150이라는 트라이베카의 공립학교가 빌딩 안에 상주를 할 예정인데요. 트라이베카는 지역 자체가 주는 신뢰도 때문에 학교 역시 신뢰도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사립학교 학비를 지불하는 대신에 트라이베카 집구매에 투자를 하고 트라이베카의 공립학교를 보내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런데다가 배터리 파크에도 좋은 공립학교가 많이 있어서 교육 목적으로도 아주 좋은 지역이고요. 생활 환경 역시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길 건너에 배터리 파크의 죽은 상권이었던 이 큰 몰이 6년 전에 브룩필드 몰로 재단장을 했고요. 콘래드 호텔이랑 연결이 된 영화관도 최신식으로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문을 열었어요.
야외 테이블이 있는 레스토랑이 많아서 날씨가 좋을 때는 일부러 찾아오는 동네가 됐고요. 월가의 오큘러스 안에 있는 웨스트필드 몰도 오픈을 했는데요. 여러 쇼핑 공간이랑 푸드코트랑 애플 매장도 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뉴저지 패스랑 지하철에서 트라이베카랑 월가에서 배터리 파크까지 모두 연결이 돼 있고요. 오큘러스 내부에서 이동이 가능해서요. 날씨가 안 좋을 때 아주 유용해요. 그리고 한인타운 근처에 있는 유명한 이탈리안 마켓이랑 레스토랑이 합쳐진 이탈리도 자리를 잡고 있어요. 트라이베카에 홀푸드 마켓이 있는데요. 아파트 빌딩 한 블럭에도 홀푸드가 입점 확정이 돼서요. 가깝게 이용이 가능하고 그 외에도 저렴한 마켓이 많이 있어서 장을 볼 수 있는 옵션이 많이 있어요. 타겟도 근처에 있어서 저렴한 물건도 구매 가능하고요. 동쪽으로 내려오면은 이스트리버를 따라서 산책도 가능하고 브루클린에서 upstate 뉴욕까지 가는 페리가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오래된 몰을 새로 바꿔서요. 유명한 셰프들의 레스토랑이랑 하이네켄 펍을 만들어서 야외에서 식사랑 맥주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고요. 위층은 콘서트랑 공연 공간이고요. 유명한 코미디언부터 가수들까지 공연을 하는 완벽한 복합 공간으로 탈바꿈을 했어요. 길을 건너면은 옛날 수산시장이었던 시포트 건물이 아직 그대로 보존이 되어 있는데요. 이곳도 재단장을 하면서 여름에는 야외 바랑 공연 공간으로 바뀌었고요. 겨울에는 크리스마스 트리를 전시하는 공간이 되고 아이픽 영화관도 생기면서 생활에 쾌적한 동네로 탈바꿈을 했어요. 금액 지불 순서를 살펴보면은 계약서에 사인을 하면서 구매 가격의 10%를 계약금으로 지불을 하고요. 6개월 안에 또 다른 10%를 지불하고 나머지 80%는 클로징 하는 날 지불하는데요. 현재 예상 클로징이 7월 말이라고 하니까 중도금 없이 90% 잔금으로 클로징이 될 거예요. 현금 구매 예정이고 현금이 100% 준비되려면 시간이 걸리는 분들께 돈을 마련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혜택인 부분이에요. 대출을 받는 분들의 경우는 지난 몇 주간의 이자율이 많이 높아졌어요. 그래서 2% 후반이 지금 됐는데요. 3%대로 진입하는 거는 시간 문제이기 때문에 대출을 받을 예정이시라면 서두르는 게 좋아요. 그리고 다른 비디오로 바이어 클로징 비용은 설명을 드렸죠. 많은 신규 콘도가 맨하탄에 건설이 되고 있는데요. 가격이 높아서 접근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가격도 가격이지만 사이즈가 커지면서 가격이 더 비싸진 느낌이 많이 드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스퀘어 피트당 저렴한 가격이고 해가 잘 드는 데다가 허드슨 강도 바라보는 one bed 아파트를 100만 불 초반대로 매수할 수가 있다면 큰 혜택이에요. 게다가 교통이랑 생활 환경까지 좋다면 말할 필요가 없겠죠. 현재 대부분의 건설업자들이요, 많은 비용을 커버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closing 비용의 상당 부분을 절약하실 수가 있어요. 뉴욕 부동산 마켓이 다시 상승을 하는 추세고요. 모기지 이자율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기회를 잘 활용하셔서 좋은 투자하세요. 그리고 다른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니까요. 좋은 정보였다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람 설정하셔서 실시간으로 정보도 많이 얻어가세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